네. 자, 선수 등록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왜 안 해요? 이거 바꾸면
자, 이제 직선주로 통과하시면 안 됩니다. 직선에 서주십시오. 서주십시오. 자, 첫 번째 이종호, 권영선, 김태희, 이영록, 이규행, 원조산, 주현승, 최재민, 김경환 선수 순이고요. 그 다음에 새로 들어오신 선수분은 맨 마지막에 서주시면 됩니다.
아니, 배터리 좀 달래.
중간에 빠진 선수가 있는데 이영록 선수가 아직 안 들어왔네요.
지금 나갑니다.
자, 4, 5, 6. 자, 이영록 선수 빼고, 네네, 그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나가.
네, 이규행 선수입니다. 바로 그 다음에 원두산, 주현승, 최재민, 김경환, 육상진.
김경환 retire 하겠습니다.
김경환 선수 기권.
Retire 하겠습니다.
네. 그럼 최재민 선수 바로 뒤에 육상진 선수가 서시면 됩니다.
동민아.
지금 9분의 선수 동일하고요. 서기원 선수 안 들어오세요?
Narrow가 없어요.
내려오세요? 그때 안 샀나요, MM2?
네, 그거 만들어서 다음에 나올게요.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저분들 굉장히 잘하시는 분인데 긴장 좀 하셔야 되네요. 저분들 토이헌터 출신인데요. 네, 지금 굉장히 잘하는 분이죠. 토이헌터. 네, 아, 토이헌터가 그 고레이싱 언더그라운드, RC 카페시죠. 고레이싱 RC 카페, 토이헌터, 언더그라운드가 거의 뭐 서울을 주름 잡는 miniz 3대 천왕 샵이었죠. 네. 지금 서기원님이랑 저 앉아 계신 분이 그 당시에 미니즈를 하던 분입니다. 자, 그럼 준비해 주시고요. 토이헌터가 아마 90년대랑 2000년 초반 걸쳐 있는 샵일 거예요. 네, 준비하시고. 깔끔한 출발. 자, 빨간 차에 이영록 선수가 또 뒤로 쳐졌습니다. 또 역전의 드라마를 또 쓸 건가요? 네. 약간 충돌에 조심해 주시는 게 서로 간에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뭐 내로 지금 한 세네 대 지금 막 난리 났고요. 이영록 선수 또 올랐네요? 아, 이영록 선수 타이어가 새 건가요? 무리하게 핸들을 꺾은 건가요? Modify 챔피언으로서 심적인 압박감이 있던 건가요?
자, 남은 시간 4분 20초. 1위 권영선, 2위 원두산, 3위 이종호, 4위 이규행, 5위 최재민, 6위 주현승, 7위 김태희, 8위 육상진, 9위 이영록. 이영록 선수 베스트 20초 620입니다. <laughs> 지금 뭐 하시는 거죠? 베스트 랩 20초예요. 15초로 갱신됐습니다. 15초 7. 네, 이영록 선수 베스트 랩 15초 7. 아, 이거 무슨 뭐 일부러 장난치시는 것 같은데요. 아, 21초 030으로 이제 갱신됐네요. 입으로 또 조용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영록 선수. 집중했습니다. 자, 남은 시간 3분 34초. 1위 원두산, 2위 권영선, 3위 이규행, 4위 이종호, 5위 최재민, 6위 주현승, 7위 김태희, 7위 이영록, 8위 김태희, 9위 육상진. 지금 뇌수막염으로 한 달에서 두 달 정도 입원했던 양준혁 선수가 지금 부상투혼 마샬을 보고 있습니다. 네, 부상투혼, 뇌수막염, 부상투혼. 네. 자, 남은 시간 3분. 1위 원두산, 2위 권영선, 3위 이규행, 이규행 선수 역시 본인 전공을 찾았습니다. 현재 3위로 달리고 있습니다. 4위 이종호, 5위 최재민, 6위 주현승, 7위 이영록, 8위 육상진, 9위 김태희. 육상진 선수 8위로 치고 올라갔습니다. 바디 바꾸고 좀 하는 것 같아요. 바디 바꾸고 육상진 선수 바디 바꾸고 성적이 좋아지고 있습니다. 자, 남은 시간은 2분 35초. 자, 현재 14를 달리고 있는 원두산 권영선. 현재 베스트 랩 1위는 이종호 선수의 10초 090. 현재 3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아, 김태희 선수 뭔가 차량 트러블 있나요? 계속 헤어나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 야! 와, 3명을 골로 보내려고 하고 있어요. 야, 이거 짤짤인가요? 네, 그 자리에서 딱딱딱. 사람들 아무 말 못합니다. 연장자의 힘이란 게 뭐 이런 거죠. 네, 인상 한번 쓸 수 없는. 아, 진짜 이런 것도 못하죠. 네. 김태희 선수가 저보다 11살이 더 많은 걸 알고 있는데요. 네, 얼굴은 동안인데요. 저보다 11살이 많습니다. 네. 네, 남은 시간은 1분 30초. 1위 원두산, 2위 권영선, 3위 이규행. 마지막 도와주십시오. 마지막. 네.
1위 원수산, 2위 권영선, 3위 이규행, 4위 최재민, 5위 이종호. <laughs> 이종호 선수 5위로 떨어졌습니다. 6위 주현승, 7위 이영록, 8위 육상진, 9위 김태희. 왠지 주현승 선수가 계속 이규행 선수를 가드해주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건 저뿐인가요? 곱슬머리 브라더스의 힘이 막강한 것 같습니다. 자, 남은 시간 50초. 김태희 선수 또, 야, 김태희 선수 조졌죠? <laughs> 여러 명 갈 뻔했습니다. 남은 시간 40초. 아, 내려오는 뭐 순위를 알 수 없다는 게 매력인 것 같습니다. 그죠? 네. 자, 남은 시간 25초. 1위 원수산, 2위 권영선, 3위 이규행, 4위 이종호, 5위 최재민, 6위 주현승, 7위 이영록, 8위 육상진, 9위 김태희. 현재 원수산 권영선 선수가 26렙을 들고 있습니다. 원수산 선수가 오랜만에 1위를 하는 것 같아요. 자, 들어온 대로 경기 마치겠습니다. 들어온 대로 경기 마치겠습니다. 자, 끝까지 돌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종호, 김태희 선수 들어온 대로 경기 마치겠습니다. 이종호 선수 끝까지 돌아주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약 10분 뒤 11시 50분에 한 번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은 또 자유주행 시간입니다. 감사드립니다.
맨날 출발을
현재 자유주행 시간입니다.
아니야. 아니야.
제일 컸던 게 아까 첫 번째.
아, 마지막.
첫 번째.
아니야. 아, 이제 못이에요, 이제?
많아진다는 게 정리를 해야 돼.